안녕하세요. 로라입니다. 아, 기술 번역 풀 패키지 이제 강의 연장하실 때 되셨죠? 어떻게 연장하면 되는지 연장 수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기술 번역 풀 패키지 6개월 멤버십을 이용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6개월 동안 만족스러운 수강하셨나요? 저는 오늘도 기술 번역반 수강생을 위한 컨텐츠를 연구하고 있고, 계속 변해가는 환경 속에서 영한 기술 번역가로 우리 수강생님들이 생존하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어떤 부분에 변화를 줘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실험하고 연구하고 있어요. 6개월 더 수강할래. 혹시 6개월 추가 수강하고 싶으신가요? 앞으로 6개월도 지난 6개월처럼 알찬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번역 과제물을 지난 6개월 동안 바빠서 제출하지 못하신 분들은 마감일이 지나도 과제물을 제출하실 수가 있어요. 제출하셔야 해설을 보내드리니까 반드시 제출하시고 시간 되실 때마다 쪼개서 번역 연습을 충분히 해주세요. 추가 연장은 어떻게 추가 연장은 어떻게 하나요? 왼쪽에 보이는 이 강의를 수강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수강 링크는 이메일에서 드립니다. 현재 수강 연장, 이 강의 비용은 150만 원이에요. 초기에 구매하셨던 비용보다 비싸져 있을 거예요. 이메일이나 오픈 채팅으로 수강 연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수강생님 확인하고 할인된 가격을 적용해 드리겠습니다. 할인된 가격이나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보내드리는 이메일을 참고하여 주세요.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신다면 오픈 채팅이나 이메일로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나 수강 연장해야지 결정하셨다면 오픈 채팅이나 이메일로 수강 연장을 문의해 주시면 제가 할인 가격으로 수강하실 수 있게끔 새로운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수강 연장 결정하신 분들 나머지 6개월도 다시 저랑 같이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6개월 생각보다 많이 뭔가 못했어요 하시더라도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미 6개월 경험하셔서 아시겠지만 새로 업데이트되는 강의 빼고 모든 내용을 계속 다시 보실 수 있거든요. 지금이라도 시간 되실 때마다 놓친 강의 다시 보시고 번역 과제물도 작성해서 제출하시기 바랄게요. 수강 연장하는 방법 안내하는 영상이었습니다.